저희 미추홀모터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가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2.0 프리미엄 등급 7인승 갖고 나왔습니다. 싼타페 차량 소개하기 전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미추홀모터스 상사 소개 간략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매입 사무실로 저희 대표님이 직접 매입한 차량을 소비자한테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직거래 판매하기 위해서 차량 한 대 한 대 유튜브 영상 올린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스펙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2015년 9월에 1인 신조 차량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 보유하고 있고요. 후측방 센스부터 시작해갖고 7인승이거든요. 3열의 리어 에어컨 추가 옵션으로 추가한 차량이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엔진룸부터 순차적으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영상 보고 계십니다. 1인 신조 차량에 단순 교환도 전혀 없고요. 외관 블랙바디여서 저는 붓터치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외관 도장 상태도 매우 우수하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엔진룸 쑥 훑어봐 드릴게요. 그 벨트 부분부터 호스 부분 찢어진 데 있나, 누유돼서 진분 묻어나오거나 그런 데 있나 없나 확인해 드리죠. 아주 깔끔하다라는 거. 그리고 냉각수 부분 로우에 가까운데요. 저거 풀 라인까지 채워서 출고해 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디젤 차량은 저는 안 찍습니다. 어차피 교체하고 엑셀을 밟아도 까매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유튜브 영상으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한테 냉각수 부분이나 엔진 오일 교체 시기 됐으면 서비스로 교체해드리고, 아니 이제 같이 점검 받아보셔도 되고요. 저희가 판매하기 전에 다 이런 거 손 봐서 엔진 오일 부분이나 뭐 유량 부분은 다 저희가 손 봐서 판매를 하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나머지 브레이크 오일 확인하겠습니다. 맥스 약간 하단에 있고요. 컬러 또한 우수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엔진은 벨트 찢어지거나 누유된 부분 없다라는 거, 컨디션 매우 우수하다라는 거, 추가 영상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면 개인별로 고객님이 요청하는 부분 부분 저희가 추가로 찍어서 보내드리니까요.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엔진룸 컨디션 우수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싼타페 디테일 보고 계십니다. 이거 후측방 경고장치가 있죠. 실내 컨디션 확인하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요. 후방 감지 센서 하나, 둘, 셋, 넷, 사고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 플라스틱 부분에 약간 붓터치가 있습니다. 은색으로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썬팅지도 매우 들뜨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우수하다라는 거. 그리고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 됩니다. 전동 트렁크 잘 작동되나 안 되나 일단 확인을 하고요. 나이스! 1인 신조 차량인데 정말 그래서 차량 관리를 잘 하셨어요. 이쪽 보통 보면 이런 데 스크래치 나거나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220V 단자함까지 있습니다. 캠핑을 위해서 이것까지 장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12V 단자함 있고요. 그리고 이거 추가 옵션 넣으신 겁니다. 에어컨 1단, 2단, 3단. 이 7인승이니까 트렁크 사용 공간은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위에서 추가 옵션으로 에어컨 넣으셨고요. 3열은 시트를 아예 사용을 안 하셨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뭘까? 되게 많다. 그지? 정말 넓습니다. 사용감도 없고요. 자, 이게 수동으로 이렇게 폴딩을 하잖아요. 2열을. 이거 당기시면 2열이 자동으로 폴딩이 됩니다. 이쪽도 당기시면 자동으로 폴딩이 되죠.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트렁크 공간도를 확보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냥 수동으로 이렇게 당겨서 접으셔도 되는데, 그냥 이거 당기시면 자동으로 접히니까 아주 편리한 기능을 갖고 있다라고 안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3열에 탑승하신 분까지 시원하게, 그리고 아무래도 이 전 고객님이 캠핑을 위해서 적합했던 차량을 찾다 보니 이런 추가 옵션으로 에어컨부터 시작해갖고 220V 단자함까지 다 넣으신 것 같아요. 제 예상컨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2열을 폴딩을 했는데 2열을 폴딩 안 한 상태에서 적재 공간이 얼마나 나오는지, 2열을 폴딩하면 좀 더 적재 공간이 많게 나오는데 2열을 폴딩 안 한 상태에서 공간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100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깊이감 100, 가로는 134. 근데 2열을 폴딩하고 만약에 수납을 한다. 이 공간도가 얼마나 될까? 180 나옵니다. 키 180 정도 되시는 분이 여기서 차박을 한다면 183, 2까지 나오니까, 그쵸? 와, 그 정도의 트렁크 공간을 확보가 되고요. 하단 부위에 키트 그리고 소화기 단촐하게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 이거 컨디션 정말 깔끔하거든요. 그거 잊지 말아주세요. 트렁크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리프트 올렸습니다. 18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보조석 쪽 앞쪽이죠. 휠 스크래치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랑 여기 조그맣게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정말 깔끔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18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앞쪽 한 50에서 60 보십시오. 뒤쪽 쭉 따라오시겠습니다. 보조석 쪽 뒤쪽 휠 스크래치 오염 단일도 없다라는 거. 넥센 타이어 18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진짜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다요. 이거 80 정도 보시면 돼요. 타이어 트레드 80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 휠 스크래치 오염 단일도 없다. 넥센 타이어 18인치 휠 동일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반대편과 동일하게 80까지 살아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운전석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18인치 휠 동일하고요. 휠 스크래치 여기에 있습니다. 이 정도. 전체적으로 4개 다 휠이 실제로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정말 깔끔해 보인다라는 거. 스크래치는 요만큼 있는데요. 나머지 부분은 정말 깔끔하거든요. 그 참고해 주세요. 휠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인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18인치 휠 동일하고 타이어 tread는 반대편과 동일하게 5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부로 같이 들어가시죠. 들어가시기 전에 손때까지 살아있는 스페어 타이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보조석 쪽 뒤쪽 코일 스프링 쇼바 쪽 low arm 깔끔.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 쇼바 쪽 코일 스프링 low arm에 이런데 약간씩의 부식이 보이긴 보여요. 이런 뻘 부분 이런데 부식이 약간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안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코일 스프링 쇼바 쪽 반대편.
코일 스프링 씌워봤죠. 나이스. 쭉 따라오세요. 양 사이드에 플라스틱으로 부식을 방지하는 플라스틱으로 덮개를 해 두셨고요. 쭉 따라오시다 보면 적나라하게 여기 위에부터 보여드릴게요. 미션 쪽 아랫부분에 하단 부위에서도 또 보여드릴게요. 미션 쪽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분 진짜 관리 잘하셨다. Lower arm, 등속 조인트, 활대링 또한 튼튼하고요. Lower arm도 부식 없이 깔끔. 반대편 가시죠. Lower arm은 교체하셨나? 정말 깔끔한데?
하신 것 같은데요?
Lower arm 정말 깔끔하고요. 등속 조인트도 그렇고 볼 부분 이런 데도 부식 없고요. 활대링 또한 튼튼하고요. 미션 쪽 하부에서도 보여드릴게요. 하부 누유 없이 깔끔. 엔진 오일 쪽 또한 누유 없이 깔끔합니다. 엔진 오일 또한 깔끔하다라는 거 육안으로 확인할, 정말 하부 정말 깔끔해요. 전체적으로 제가 봤는데요. 전륜이죠. 하부 상당히 깔끔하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좀 더 난 디테일하게 보고 싶어, 이 차량에 관심이 있는데 하부 좀 더 정확히 찍어줄래? 좀 더 많이 보여줘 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시원하게 찍어서 다 보여드립니다. 참고해 주시고 하부 깔끔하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하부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어 컨디션 보고 계신데요. 여기 차간거리, 후측방 차간거리 보이실까요? 영상에서? 그리고 도장 상태 우수합니다. 매우 우수한 거 참고해 주세요. 상단부, 하단부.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스마트 키가 되죠. 안쪽 도어 트림 확인하겠습니다. 오토식 사이드 미러 되고요. 오토식 윈도우는 운전석에만 되죠. 그리고 상하단 부위, 여기 주유구 버튼 해진 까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약간의 가죽이 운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무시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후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전환할 수 있는 거, 미끄럼 방지 버튼, 그리고 전동 시트 되죠. 작동 잘 됩니다. 등받이 부분, 헤드 부분 전혀 사용감이 없습니다. 여기 타고 내릴 때 12만 킬로를 주행하시면 이 타고 내릴 때 주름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 또한 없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전혀 없다. 그리고 벌집 매트까지 다 깔아 놓으셨어요. 2열에 열선까지 있죠. 그리고 핸들 컨디션, 가죽이 해지거나 바랜 부분도 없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전화 바꿔 끊고 모드, 볼륨 오르고 내리고 버튼 해짐 까임 전혀 없고 컨디션 매우 우수하다라는 거 자부할 수 있고요. 자신감이 넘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실내 탑승해서 세부적인 옵션상 컨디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이 스타트 버튼에도 버튼 해짐 까임이 전혀 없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대시보드, 이게 1인 신조 차량인데 고객님이 얼마나 차량 관리를 잘 하셨는지 제가 탑승해보고 이 전체적으로 확인해 본 결과 정말 이분 여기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대시보드에도 어떤 스티커 자국, 스크래치 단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방 블랙박스 앞뒤 2채널로 SD 카드를 꽂고 가셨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센터페시아 쭉 내려오다 보면 블루투스 되고요. 버튼 해진 까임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후방 카메라가 필요하시면 이거를 탈거하고 내비게이션 장착하면 됩니다. 아니면은 혹은 이게 하이패스 룸미러에 후방 카메라를 장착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룸미러에 또 이제 요즘엔 내비게이션 워낙에 호불호가 있으니까 자동 업그레이드 되는 내비게이션이라면 상관없지만 뭐 이거 탈거하고 내비게이션 장착하셔도 되고요. 버튼 해진까지 전혀 없습니다. 그 듀얼 공조기 좌우로 온도를 맞출 수 있는 듀얼 공조기 되고요. 12V 단자, AUX 단자, USB 단자, 그리고 충전기 모두. 이거 일단 이게 너무 특이하죠? 이거 신기하죠? <laughs> 특이합니다. 그리고 기어봉 따라 쭉 좌우로 보면 열선 시트는 운전석, 보조석 되고요. 전방 센서, 그리고 열선 시트 같은 경우는 2열에도 가능하시죠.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션 되는 거 보겠습니다. P, R, N, D, N, R, P, RPM 오르고 내리고 부드럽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RPM. 컵홀더 부분 있고요. 야, 이분은 뭐지? 12만 킬로 <laughs> 주행하셨는데 키로수는 있지만 사용감이 전혀 없는 실내 컨디션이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뭐지 도대체? <laughs> 차량을 정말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거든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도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근데 아이가 낙서를 했네요. <laughs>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 1열, 2열 다 벌집 매트로 다 깔아 두셨습니다. 상단 부위의 오염 부분 찾는데요. 요거 하나 있네요. 오염 부분 이거 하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흡연을 안 하셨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실내 12만 킬로, 15년식이에요. 오, 정말 사용감 없이 사용을 잘 하셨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오토 스탑 기능 있고 후측방 센서 있고 3열에 에어컨 추가 옵션으로 넣으셨고 전동 트렁크 되고 다 되죠. 감독님이 좋아하는 통풍 시트만 없네요. 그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단지 내가 구간구가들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상으로 한번 볼게. 이 차량 시동소리 좋았는데요. alignment 상태나 뭐 이런 거 한번 확인하러 함께 올라가서 여성분들이 핸들 조작을 해도 전혀 무리가 가지 않을 만큼의 부드러운 핸들 컨디션. 치고 나가 봅시다. 와우. 디젤 차량임에도 디젤이 갖고 있는 소음이 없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게요. 우와, 얘는 나를 수 있을 것 같아, 컨디션이. 브레이크 빌림 또한 없네. 야, 이 치고 나갈 때에도 하부에서 어떠한 잡소리 없었고요. Alignment 상태 우수하고, 일단 디젤 차량인데 12만 킬로를 주행했잖아요? 소리 어때요?
아, 16km라는 게 많이.
이 디젤 차량 하면 약간 덜덜덜 떨리거나 12만 킬로를 주행했으면 이 디젤의 전형적인 소음 정도는 나야 되는데 이 차량 정말 조용합니다. 제가 당당하게 감히 말씀드릴게요. 이 신차가 3,100만 원 하던 차량이에요. 신차가 3,100만 원 하던 이 차량 오늘 대표님이 1,630만 원에 판매한다라고 하세요. 옵션이 너무 좋아요. 키로수 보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요. 뭐 키로수가 무조건 10만 키로를 넘어가면 일단 제끼고 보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거 고객님들 손해세요. <laughs> 차량의 컨디션을 보세요. 그리고 차주와 직거래 하세요. 미추홀 모터스입니다. <laughs> 컨디션 진짜 제가 자신 있고요. 이렇게 싼타페, 저희도 싼타페 여러 차종 있고 투싼도 있고 RV차 여러 차종 찍어봤는데 말 그대로 옵션이 없는 차도 있고 옵션이 많은 차도 있고, 옵션이 많고 컨디션 좋고 키로수 짧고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면 금액이 높겠죠. 중고차지만. 차주와 직거래하니까 중간 알선 수수료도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어요. 키로수가 적정한 키로수 1년에 제가 2만 키로 잡으니까 6년 됐죠. 지금 연식이 6년 됐는데 12만 3천 킬로예요.
네.
그러면 적정한 키로수, 제가 기준점을 잡는 거에서 적정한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순 미세누유도 없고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블랙 바디를 갖고 있어서 좀 더 멋스러움을 뿜어내고요. 일단 도장 상태도 우수하고요. 하부 또한 같이 정말 깔끔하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가능하시고요. 3일 안에 고객님들이 집 앞 배송 받아보시고요. 이 차량 주행도 한번 해보시고요. 점검도 한번 받아보시고요.
충분히 주행해 보시고 다 해보신 다음에 3일 후에 이 별로야? 반품하겠습니다. 반품하시면 됩니다. 엔진 미션 저희 미추홀 모터스 2개월에 4,000km까지 보증해드리고요. 내 차 팔고 이 차량 관심 있어 대차권 또한 가능하시고요. 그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 미추홀 모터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정말 너무 덥죠? 더우니까 꼭 이 더울수록 건강식, 입맛이 없으셔도 밥 잘 챙겨 드시고요. 보양식 잘 챙겨 드시고요. 하루하루 웃는 하루 되시길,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길 간절히 바라고요. 지금까지 미추홀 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